냉장고는 가득 차 있지만 마음은 허전합니다. 옷장은 넘치도록 꽉 찼는데 입을 옷이 없다는 생각은 여전히 들고, 매달 통장은 빠듯하지만 지출은 늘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분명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물건, 더 편리한 서비스, 더 빠른 연결 속도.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여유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채우듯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 문득 멈춰서면 허전한 느낌이 밀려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바쁘게 사는데도 마음은 늘 부족할까? 그 질문 앞에 법정 스님의 말씀이 조용히 떠오릅니다. 소박하게 살면 마음이 넉넉해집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채우려고 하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얻기 위해 보이지 않는 마음의 평온을 조금씩 내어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혹시 지금 당신도 무언가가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 부족함은 진짜 가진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나치게 많이 가지려는 마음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법정 스님의 말은 우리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 얼마나 소박하냐고. 그리고 지금의 당신 마음은 얼마나 넉넉하냐고. 오늘 우리는 이 질문과 함께 소박함이라는 잊혀진 삶의 미덕을 다시 돌아보려 합니다. 비움에서 오는 충만함, 덜어냄에서 오는 여유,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마음의 넉넉함을 되짚으며 다시 한번 삶의 방향을 고요히 돌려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이든 더 가지려 합니다. 더 넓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좋은 평가. 이런 마음은 자연스러운 본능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이 어디인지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물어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쉴 새 없이 채워갑니다. 스마트폰 속 정보, 쏟아지는 뉴스, 일상의 대화 속에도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새 더 나은 삶이라는 이름 아래 더 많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유는 늘어났지만 마음은 더 바빠지고 더 불안해졌습니다. 더 갖고 싶고, 더 이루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이 우리를 잠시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비교는 이 모든 과잉의 시작점입니다. 나보다 앞서간 이의 삶을 보며 괜히 조급해지고, 나보다 더 가진 이의 모습을 보며 유한 열등감을 느끼고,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얼굴 앞에서 나의 삶이 작게 느껴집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 채우려고 합니다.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 물건을 사고, 자신감을 찾기 위해 스펙을 쌓고, 외로움을 감추기 위해 화려한 겉모습을 걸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진짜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지는 않습니다. 법정 스님은 이런 삶을 속도가 빠르지만 방향을 잃은 삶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바쁘게 달려가고 있지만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돌아볼 틈조차 없습니다. 채운다는 것은 언제나 대가를 요구합니다. 물질을 채우려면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야 하고, 인정받기 위해선 자신을 꾸며야 하며, 눈에 보이는 풍요를 위해 마음의 여유를 포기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과하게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쓸데없이 많아진 것들 사이에서 진짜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공간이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소박하게 산다는 것은 덜 가지는 삶이 아니라 과하게 가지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마음의 평온과 넉넉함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소박함이라는 말은 때때로 오해를 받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상태, 혹은 불편함을 감수하며 절제하는 삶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소박한 삶은 그런 결핍이나 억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 선택한 여백이자 마음의 여유를 지키기 위한 삶의 태도입니다. 소박하게 산다는 것은 꼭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꼭 필요한 만큼만 추구하며 삶의 본질에 가까워지는 삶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작고 오래된 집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한 사람과의 진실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단순한 삶일지라도 그 안에는 깊은 평안과 충만함이 흐르고 있습니다. 소박한 삶은 결코 부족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것을 가짐으로써 생기는 번잡함과 소란을 스스로 줄이는 선택입니다. 더 많이 채우기보다 덜어내는 쪽을 택하고 과시하는 삶보다는 조용히 나답게 살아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소박함의 본질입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소박한 삶은 자족의 삶이며 그것은 곧 자유의 시작이다. 필요 이상을 바라지 않으면 마음은 한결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욕망은 채울수록 더 커지기 마련이지만 자족은 지금의 나를 인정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소박한 사람은 욕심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욕심을 잘 아는 사람이기에 그것을 조절할 줄 알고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소유보다 관계를, 외형보다 내면을, 빠름보다 깊이를 선택합니다. 삶의 단순함 속에서 오히려 더 풍성한 감정을 경험하고 덜 가진 것처럼 보여도 더 많이 느끼고 더 깊이 바라봅니다. 소박한 삶은 그렇게 우리를 삶의 본질로 데려다 줍니다. 그 삶에는 욕망이 아닌 감사가 있고 경쟁이 아닌 평온이 있으며 과시가 아닌 진심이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소박함은 단지 생활 방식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자 인생의 방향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다시 이 소박함을 돌아봐야 하는 이유는 그 안에야말로 진짜 넉넉한 마음이 피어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도 공간이 필요합니다. 물건이 가득 찬 방처럼 생각과 감정이 가득 들어찬 마음은 숨 쉴 틈이 없습니다. 온종일 무언가를 걱정하고 비교하고 채우려 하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마음의 여백을 잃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 여백이 사라진 마음은 항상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감정을 다스리기보다 휘둘리게 되며 생각은 복잡해지고 관계는 점점 피로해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피곤한 이유, 잠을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 않은 마음은 결국 너무 많은 것을 품고 있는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의 여백은 언제 생기는 걸까요? 그것은 덜어낼 때 찾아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해야 할 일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생각과 감정의 흐름을 바라보며 거기에서 한 발 물러설 때 비로소 마음속에 조용한 공간이 열립니다. 법정 스님은 자연을 닮은 마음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계곡을 흐르는 물처럼 흘러가고 바람처럼 머물지 않으며 산처럼 묵묵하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마음. 그런 마음은 채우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비워내는 데서 비롯됩니다. 여백은 단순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위한 공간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의 감정에 솔직할 수 있는 공간. 바쁜 세상 속에서 천천히 숨 고를 수 있는 여유. 그 공간이 있어야 마음은 숨 쉬고 삶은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지금은 바빠서 비울 수가 없어. 그러나 마음을 가득 채운 상태로는 오히려 어떤 것도 깊이 누릴 수 없습니다. 바쁜 삶일수록 더 절실한 것이 여백이고 복잡한 현실일수록 더 필요한 것이 덜어냄입니다. 한 송이 꽃을 오래 바라볼 수 있는 여유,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할 수 있는 시간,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마음. 이런 작고 소박한 여백들이 결국 삶 전체를 넉넉하게 만들어줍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소박함은 곧 여백의 삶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 의도적으로 덜어내고 가볍게 살아가며 그 안에서 더 깊이 느끼고 더 오래 바라보는 삶. 마음의 여백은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덜어냄으로써 더 많이 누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사람들을 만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특별할 것 없어 보이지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묘하게 편안해지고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는 느낌을 주는 이들. 그들은 화려하지 않고 과시하지 않으며 무엇보다 소박하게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그들은 자기 삶의 속도를 알고 있습니다. 유행을 좇지 않고 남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으며 자기만의 리듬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돌아가도 그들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맞는 삶의 속도를 유지하는 법을 알기 때문에 마음에 무리가 없습니다. 둘째, 그들은 가진 것보다 마음으로 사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풍요는 물질이 아니라 관계에서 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소박한 사람들은 적은 수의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고 눈앞의 일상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찾습니다. 셋째, 이들은 말이 적고 표정이 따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말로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삶으로 보여주며 누군가의 말에 먼저 귀 기울일 줄 아는 태도를 갖고 있습니다. 조용한 미소 하나로 상대를 편안하게 하고 그 안에 진심을 담을 줄 압니다. 넷째, 소박하게 사는 사람은 덜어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필요 이상의 물건, 과한 인맥, 지나친 정보에서 거리를 두고 꼭 필요한 것만 곁에 두려는 삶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들은 버림으로써 공간을 만들고 단순함 속에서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더 잘 알아갑니다. 다섯째, 이들은 자족의 지혜를 실천합니다. 지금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부족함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삶의 순간순간을 충분히 느끼며 살아가기에 타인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삶에 만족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삶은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가볍고 더 따뜻하며 더 단단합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소박한 삶 속에 진정한 여유가 있다. 그 여유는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조금씩 정리해가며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소박하게 사는 사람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조용히 이야기합니다. 덜어내고 비워내고 천천히 걸어가도 된다고. 삶은 결코 속도나 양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며 마음을 얼마나 넉넉하게 쓰느냐에 따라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고. 법정 스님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아주 특별한 풍요를 발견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가진 것이 거의 없는 분이셨습니다. 크고 번듯한 절도 없었고 화려한 옷도 값비싼 물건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머물던 방은 작고 소박했고 손에 들린 책 한 권과 차 한 잔이면 충분하다는 삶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과 삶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했고 그 한마디가 지친 누군가의 인생을 되돌리는 힘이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무소유였지만 마음속에는 누구보다 많은 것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법정 스님의 풍요는 바깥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선택한 단순함과 소박함 속에서 생겨난 내면의 고요함과 깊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말합니다. 버리면 비워지고 비워지면 채워진다. 무소유의 철학은 결핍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더 갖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여백을 만든 것이고, 더 높이 오르지 않음으로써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얻으신 것입니다. 산속의 고요한 암자에서 바람 소리와 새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던 스님의 하루는 결코 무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 순간이 새롭고 맑고 깊었습니다. 그분은 소유하지 않음으로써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풍요를 크기나 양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풍요는 마음의 깊이에서 옵니다. 더 많은 것을 누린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소박한 순간을 얼마나 진심으로 바라보느냐가 그 풍요를 결정합니다. 법정 스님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갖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은 정말 당신의 마음을 채워주고 있습니까? 스님이 걸어간 길은 누구나 따라갈 수 있는 쉬운 길은 아니었지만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삶은 단순할수록 깊어지고 소박할수록 넉넉해지며 덜 가질수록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 진짜 풍요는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조용한 자리에서 피어나는 것임을 법정 스님의 삶이 우리에게 고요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것을 얻으려 애씁니다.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가지며, 더 많이 누리는 것이 좋은 삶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을 채우는 데 지치고 마음 어딘가에 남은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법정 스님은 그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소박하게 살면 마음이 넉넉해집니다. 이 말은 단지 삶의 스타일을 바꾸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다시 물어보라는 뜻입니다. 소박하게 산다는 것은 결국 삶의 본질로 돌아가는 일입니다. 꼭 필요한 것만 곁에 두고 불필요한 욕망과 비교, 집착을 내려놓는 선택. 그 선택은 곧 마음을 정돈하고 삶을 정직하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덜어낼수록 우리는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작은 일에도 감동할 수 있고, 짧은 대화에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사소한 순간에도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감정은 비워진 마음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소박한 삶은 세상의 속도에서 한 걸음 비켜서서 내 삶의 고요한 중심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더 많이 소유하려는 마음 대신 더 깊이 느끼는 삶을 선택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넉넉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소박함은 결코 가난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오히려 더 큰 자유가 있고, 더 단단한 평온이 있으며, 더 진한 만족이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말처럼 마음의 넉넉함은 외부의 조건이 아닌 내면의 결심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하루 무언가를 내려놓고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조금 더 소박하게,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조용하게. 그 덜어낸 자리에 더 따뜻하고 풍요로운 하루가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삶은 결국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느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덜어내고 비워내고 느껴보는 것. 그것이 진짜 넉넉한 삶을 여는 문일지도 모릅니다.